두 마리. 하고
1번, 2번에 하나 내렸어요.
확인했어요. 1번도 하나 내렸고.
경찰서 옥상?
1번 하나 기절.
경찰서 옥상에도 하나.
확인.
옥상 하나 2핑 드린 것 같은데?
하나 기절이고.
여기.
목욕탕 둘이다.
4번지.
1번한테 셋 붙었고. 둘인지 셋인지.
갈 수가 없는데 저거.
확인.
아, 오케이, 벡터 슈딱이다. 세 마리다. 노이스.
이러면 끝이잖아. 한 팀 나간 거 아니야?
<clears throat> 네, 한 팀 빠졌어요.
새끼들 고젠 빼갔나?
왼쪽에 차 한 대 가는 거 아니야?
차가 이렇게 시원하게 들어온다고? 우우! 1번 쪽에서 차 따라오는 거 2대? 풀팀? 한 대는 안 따라오네? 2대 다 따라온다, 형님들.
일단 능선에 쓸게요.
내려가는 중. 항아리 집 조심하고. 내려보자, 형들. 차 타보세요. 얘네 따라왔으니까 우리가 자리 먹자.
계속 따라가는데 그거? 뒤에 하나? 위에 섰어요? 3번 쪽.
확인했어요.
난리 났네.
이거 하나 죽었고요. 나이스. 위에 링스 1번 쪽 형들. 1번도 있다. 봉투가 없어. 나 죽었다 이거. 아이씨. 뒤로 뺀다. 나이스다. 예?
네, 창고 다 들어온다.
1번으로 몰빵. 이거 나 한 요쯤에 3번 쪽에 내리.
다핑 먹을게요 이거.
하긴.
네 마리 내렸네.
옆에 거
이번에 들어온 말씀 좀 해주세요.
들어오려고 하네.
2번 들어왔어. 옆창.
이걸 내가 진다고?
들어온 거 짤. 들어온 거 짤.
1번에 있어요?
들어온 거 짤. 여기 라스트 여기 1번 아니, 3번 3번. 라스트면 3번. 어 아니네. 라스트 아니네.
어딨어 1번이?
2번 리바 좀 되면
다시 여기.
확인. 아 잠깐만. 아 우측 또 왔어.
간다 간다.
안 된다?
이거
얘 라스트 맞아. 우리 새끼절이잖아. 나이스.
라스트 아니야 라스트 아니야.
아니야?
여기 있어. 3번 3번 3번. 얘가 라스트인 거 같은데?
얘 기절인데?
아닌데?
라스트 3번이야. 그건 라스트 3번이야. 진짜 찐막 라스트가.
저 반피여서.
붙어줘야 된대.
나도 반피.
붙어줘야 돼 그냥. 대치 중.
나이스.
아 이거.
와 돌산 애들. 봤다 이거 2번님 봤다.
나 봤어? 아, 2번님.
왜 이걸 못 봐? 아 이제 봤다 이제 봤다.
2번님 내가 이거라도 줄게. MK라도.
아니요 혼자예요.
아니야, MK 먹어요. 바닥에 뿌려놨어. 구상은 내가 주고 싶은데 구상은 나도 없어.
어차피 이거.
온다. 1번 도로 탈 듯.
어우 여기 안 죽어? 한 대 더 있다. 아 저기 따로
하나 더 있어. 1번 앞에. 그래 끝났고.
나
이거 먹어볼래?
저기
내가 연막이 의미가 없잖아 생각해보면. 그죠?
위에서 다 보여.
<laughs>
예? 왔어?
내려온 거예요? 뭐예요?
1번 내려왔어요. 1번!
죽었,
하나 밑으로 내려갔다. 님 뒤. 그리고 1번 핑.
죽었다. 어,
아니야, 1번 핑 있어. 피 감는 중. 딱 1번 핑. 조심해요. 천천히 진행하면 될 듯. 막자로 한번 해볼까 내가? 까비. 발소리 들린다. 1번 쪽에 발소리 들린다.
2번 쪽에 하게.
확인.
바깥발 기다려봐.
1층에 있다, 이거.
1번 바깥에 도는데 1번 핑이?
2번 핑.
지금 3핑
도는 거 다운이고.
2번 핑, 2번 핑, 2번 핑. 됐어, 2번 핑 그리고.
아직 그대로 1번.
개입 가?
네, 가요 가요. 어쩔 수 없어요. 저 지금 아무것도 없어서.
확인. 자, 이거 바위 먹을게요, 이거. 2번 바위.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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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1번.
여기.
어디?
1번. 올라간다 1번. 3번이 도와줘야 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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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이야, 이거.
하나 기절이고.
나이스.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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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필. 3번. 이건 필이야, 필. 나이스.
뒤에서 샷 들어온다.
차, 차, 차.
이 개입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있어 있어 있어.
나이스. 연막 하나만 까줄래요?
일단 연막 깠어? 근데 개입 왔다.
님밖에 없어요.
그래?
이거 내가 봤을 땐 이쪽에서 쏘는 것 같은데 1번 어딘가?
아.
아, 뒤에서 이 존나 싸가지고 씨.
뛰어내, 내가 핑까지 왔다, 이거. 2번까지 붙었다. 한 마리.
확인했어. 보인다. 우측 뛰었어.
보라색 가루.
사운드 1번 핑. 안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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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안에.
1번 핑 1번 핑.
2번, 2번, 2번.
아, 미치겠네.
건물 2층, 건물 2층.
그냥.
피감 나 피감. 매달렸어 1번에.
확인, 확인, 확인.
1번 옆치 가는 중.
확인. 얘는 집 들어갔을 수도 있어요.
아, 핑 80, 80, 2번, 2번.
뛴다. 1번 핑, 1번 핑.
도망가.
매달려 있는 건 액션 없다.
1번, 1번, 1번. 1번, 1번. 3번이 뒤에 보다 온 거 아니야?
1번.
세게 가줘, 세게 가줘.
아니, 다 살아있는데?
해줄게.
3명 살아있다.
세게 해줄게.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포탑 쓸게. 나 피 감아야 돼.
바위 쪽에 있을 거야, 바위 쪽에.
아, 형, 이게 1번 핑, 바위. 하나 살아있어.
걔 기절?
응.
확킬부터 찍어요, 확킬부터.
나 피 감는 중.
기다려봐. 연막부터 깎게요.
그럼 터치부터 해줄래요? 바위 확킬 좀 찍어줄래, 차로?
하나 남은 거 아니야?
하나 남았어, 하나.
그러니까 일단 확킬부터.
진짜 딸피, 진짜 딸피. Nice.
내가 이겼어.
Nice. Help.
넓게 써요, 넓게. 넓게.
아직 집에 있고, 이거. 쟤네 나와야 돼, 이제.
넓게 써요. 그렇지, 좋아요. 집에 가요.
2번에 있어요.
확인했어요.
2번 확인.
2번에 있고, 나머지는 위치 파악 안 돼요.
확인.
그냥 스나로 눕고 밀러오는 그런 거만 안 나오면 될 듯.
쟤네 미니버스 한 대 살아있고.
미뻐 확인. 탔다, 미뻐.
온다.
미뻐. 미뻐가 다운. 기분 안 좋아?
<clears throat> Last one 아니야, 이거?
아직 집에 있다.
4ping? 뭐 어딘.
몰라.
딱 걸렸어, 딱 걸렸어.
1번, 1번, 1번. 1번.
이 자식아.
박스 뒤. 나이스.